전화를 끊고 주사기를 꺼내는 K. 최근 스트레스 때문인지 평소 앓고 있던 당뇨의 악화로 인슐린 주사를 매일 맞아야 했던 그는 그날도 주차장 자신의 차 안에서 주사기를 꺼내 자신의 배에 찔러 넣는다. 사망 원인은 인슐린 과다 복용. 매일 똑같은 용량을 투여했는데 왜 과다 복용이 되었을까? 원인은 주사기에 있었다. 주사기는 그가 느끼지 못할 만큼 매일 조금씩 커지고 있었고 그 안에 내벽은 똑같은 용량이 투여될 수 있도록 제작되었다. 그는 알지 못했다. 그가 오늘 맞은 양이 평소보다 네 배나 많은 양이라는 사실을. 완벽한 사고. M이라는 남자가 저한테 소설을 의뢰를 해서 그냥 그냥 글만 썼을 뿐인데 갑자기 저한테 어마어마한 돈이 들어왔거든요. 그리고 뭐 갑자기 테스트를 통과했다고 해서 뭐 입사를 축하한다고 막 이게 뭐예요?
아, 우리랑 같이 일하기로 해서 여기 나온 거 아닌가?
아니요.
그럼요?
궁금해서 나왔어요.
뭐가요?
어제 뉴스 그러니까 제가 쓴 시나리오대로 사람이 죽었거든요. 그러니까 상황 설정, 방식, 캐릭터 다 똑같이. 이거 혹시 당신들이 한 거예요?
이상하지 않았어? 정식으로 데뷔한 소설가도 아니고 고작 인터넷 소설 몇 편 쓴 무명 작가한테 그런 큰 돈을 준다는 게.
이상했어요.
내 말 잘 들어요. 내일까지 생각할 시간을 줄게요.
되게 치명적인 척하고 있네. 뭐 하기 싫으면 하지 마. 안 해. 서비스. 서비스. 사람 죽이는 게 서비스라고? 나한테 그런 계획을 짜라고? 컨설턴트 제이? 아, 뭔가 제의를 받고 있... 죄송합니다. 그러면 과장님이시고 하시는 일이?
저는 부장님을 관리합니다. 앞으로 매니저라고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매니저.
아, 그 영화 속 킬러는 잊어주시는 게 좋을 겁니다. 예, 영화는 영화일 뿐 너무 비현실적이고 너무 부자연스럽지 않습니까? 아, 그리고 이 부장님은 이곳에서의 생활이 때로는 이 쳇바퀴처럼 느껴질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우리가 뭐 어쩔 수 있나? 우린 그냥 이 평범한 회사원들이니까.
아, 좀 긴장했는데 의외네요.
그쵸, 의외죠. <laughs> 자, 그리고 아주 많이 바빠지실 거예요 앞으로. 어, 물론 능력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예, 부장님은 컨설팅이 채택되도록 끊임없이 컨펌을 받아야 됩니다.
네.
대신 그 실행에 옮기기까지의 비용, 시간, 인력 그냥 얼마든지 소모돼도 상관없습니다.
가장 현실적이고 자연스러운 서비스가 되도록 설계해 주십시오.
예, 뭐 그게 또 제 재주죠. 예.
제일죠.
이 욕망과 두려움을 안다면 조종하는 건 어렵지가 않아요. 그들 스스로가 알아서 자연스러운 죽음으로 만들어줄 거예요.
그들이라면?
목사의 수치를 함께 감당해야 하는 그들.
그럼 만약에 목사와 내연녀가 매번 같은 모텔 같은 방을 이용하지 않고 매번 다른 호텔 다른 방을 이용했다면 당신은 어떻게 계획을 세웠을까?
<laughs> 그건 틀렸어요. 그건 생각의 시작부터 잘못됐네. 애초부터 우리가 정해놓은 모텔, 정해놓은 방을 이용하도록 만들 궁리를 해야죠.
캔디 Says.
이 노래 알아요? 이 노래 사람들이 잘 모르는데?
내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인데요.
그럼 지금 이 가사, 지금, 지금 나오는 이 가사도 알겠네요? 뜻이요. 캔디는 말했지. 내 몸이 싫어졌어. 그게 세상에 갈구하는 모든 것들을 증오하기 때문이야. 난 이게 딱 내 얘기 같아서 너무 좋더라고.
이것도 내가 제일 좋아하는 가사고요. 가장 자극적인 매력은 결코 만나지 않는 양극단에 존재한다. 그냥 우리가 서로 잘 모르니까 내가 매력적으로 보이는 것뿐이에요.
그건 앤디 워홀 생각 같은데.
제가 말씀드렸죠. 우리가 다시 만나게 되면 뭔가 문제가 생긴 거라고.
아, 그러니까 그 문제라는
최근 부장님의 축사 폭발 컨설팅에 심각한 오류가 생겼습니다. 다행히 근처에 있던 직원들이 이 차 폭발을 일으켜서 증거 자체를 소멸해버렸지만 우리에겐 말입니다. 아주 작은 실수도 커다란 문제가 되는 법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제가 두 번 다시 그런 일 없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자! 일하셔야죠. 잠시 후면 부장님께서 서류를 가져올 겁니다. 거기 보시면 브이아이피 의뢰인에 대한 정보와 약속 장소가 있을 거예요. 아, 의뢰인을 만나는 경우는 처음이죠. 이분이 워낙 대단한 브이아이피라서 요청을 거절할 수가 없네요. 자세한 사항은 서류 보면 확인하시고.
왜 하필 나예요? 에? 내가 뭐 그렇게 대단한 사람인데요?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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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뭐 이렇게까지 이렇게 공들이고 이제 와서 하기 싫으면 하지 말라고. 그래? 아니, 싫어. 이젠 내 멋대로 할 거야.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할 거야. 내가 정하면 이제부터는 그게 답이야.
아,
그럼 회사 입장에서는 더 높은 수임료를 제시한 곳을 택한 거군요.
아, 아니죠. 앞으로 더 장기적으로 의뢰인이 되어줄 쪽을 택한 거겠죠. 아, 좋습니다. 어쨌든 회사가 지금껏 맡았던 컨설팅 중에 가장 높은 수임료를 받았어요. 모두가 우리 부장님 덕분입니다. 큰 건 하나 처리하셨는데 당분간 좀 푹 쉬시죠. 매니저일 때는 심적으로 힘들 텐데.
그만 나가주시죠.
네. 아, 그거 아세요? 피라미드에 절대 정점은 없습니다. 회장 역시 그 구조의 구성원일 뿐이지 정점은 없다는 거. 진정한 구조는 절대 구조조정되지 않습니다. 사라지는 건 늘 그 구조의 구성원일 뿐이지.
어떻게 기댈만 했어?
저는 이제 죽는 겁니까?
아니, 무슨 소리야.
오류난 소모품 폐기 처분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아, 그 얘기. 오류 폐기 처분. 어, 뭐야? 매니저도 진짜 오류가 났다고 인정하는 거야?
전 주어진 임무에 충실했을 뿐입니다.
그렇지.
네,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래, 나도 그렇게 생각해. 근데 알잖아. 우리 회사 생각은 좀 다른가 봐.
원칙에 따르겠습니다.
죽겠다고? 단 한 번의 기회야. 톱니 하나가 슬슬 턱돌기 시작해.
제
어. 기한 만료는 매니저가 아니라 제이야. 어떻게 가능하겠어?
물론입니다.
<laughs> 이거 봐. 그래, 너 오류 아니라니까. 그래, 확인만 되면 회사도 너한테 자비를 베풀 거야.
답이라면.
네가 그토록 바라던 평범한 삶 한번 살아봐야지.
전기공사 직원으로 위장하고 들어가서 오 층 배선 다 합선되도록 해두세요. 그 뒤에 지하 통제실에 있는 물탱크 연결 통로에다가 물 싹 다 빼내고 휘발유.
부장님, 이 빌딩에는 백 명이 넘는 인원이 항상 상주하고 있습니다. 오 층에서 화재가 발생하면 불길로 위층을 향하게 되고 그럼 고객 이외에 최소 사오십 명이 사망하게 됩니다.
아니 화재만큼 편하고 쉬운 방법이 없... 아, 그리고 우리 과장님께서 컨설팅은 직접 하면 되겠다. 내가 과장하면 되잖아, 그지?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부장님,
비행기 추락!
부장님, 이 비행기는 이백 명이 넘는 승객이 탑승하고 있습니다.
그게 왜요?
이들 다 죽이자는 말씀이십니까 지금?
이 새끼 주로 해외 거주하면서 국내 들어오는 시간 매우 한정적이고 입국 일정 수시로 바뀌죠. 그럼 국내에서 스토리 짜고 세팅할 여유가 없어. 그럼 가장 편하고 쉬운 방법으로 가야지.
부장님, 저, 저 이거 스케일이 너무...
아, 누구도 누구도 의도된 살인이라고 생각하지 않을 거야. 왜? 비행기 사고만큼 자연스러운 사고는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 생각의 시작이 잘못됐다고. 생각의 시작이 잘못됐다고. 생각을 좀 해봐요. 어? 이거 생각의 시작이 잘못된 것 같아. 생각을 좀 해보라고. 누가 이 새끼 하나 죽이고 이백 명 함께 죽인 거 생각이나 했겠습니까? 나니까 나니까 이렇게 과감하게 스토리 짤 수 있는 거예요. 안 그래요?
예, 알겠습니다.
어차피 죽을 것들 내가 먼저 죽음 보내주는 것뿐이야. 언제 어떻게. 미안하지만 그게 다 내 마음이야. 신이 천지를 창조하고 너희를 탄생시켰다면 나는 신의 영역에서 죽음을 관장하고 너희를 통제한다. 신이 위대한 창조주라면 나는 또 다른 신이다. 자살, 기약, 폭염! 그렇게 어이없이 죽어가는 인간의 수가 훨씬 많아요. 이게 현실이야.
하지만 블랙박스 분석이나 생존자의 증언으로 사고사가 아닌 타살로 추정될 경우 문제는 심각해집니다.
알겠어요?
회사가 영향을 받을 수도 있고요.
내가 안 죽여도 어차피 다 죽잖아.
구조적인 시스템 안에서 업무 처리가 제대로 이루어지려면 명령 체계를 존중해 주셨어야죠. 우리 회사에서 진행하는 컨설팅이야. 고객이 누군지 잘 봐.
나이 이십구 세, 회사의 컨설턴트 J. J.